그거를 좀 확장시켜서 석사문, 박사문으 써요. 그럼 내가 쓴, 내가 뭐 어디 거 가져온 문장도 아니고 내 글이니까 그냥 써도 될것 같죠? 큰일 난다. 자기 인용 표시를 해줘야 된다고. 내가 쓴 글이라 하더라도 전성우2024 이렇게 표시해줘야 돼. 자기 표절이 돼요. 자기 표절. 왜냐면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뭐 내가 인용 표시 학교 교수님들 심사들이 한 문장 한 문장 다 어떻게 봐요? 전에 학술지 낸거 문장을 왜 여기는 표시 안 했어? 알 수가 없어요. 스태못 해요. 근데 통과됐잖아요. 그러면 몇십년 지나서 저랑 아무 관계 없는 사람이 이렇게 리스나 검색하다가 어 보니까 전성국이라는 사람 박사 논문인데 학술지 전몇년 전에 쓴거 보니까 똑같은 문장이 있다. 인용 표시도 없이. 학교에 제보하거나 그냥 아무 관계 이유관계게 없는데 익명으로 그냥 학술지 제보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두개다 취소되는 경우가 많아요. 응. 그래서 표절이 무서운 거예요. 학술지에 썼던 거를 박사 논문에 내가 인용 표시 없이 썼잖아요. 그러면 학교에 제보했다 쳐요. 그러면 학교에서 박사 논문이 심한 경우에 이제 취소가 되겠지만 취소됐다 쳐요. 학회지는 언제 나 하냐고요? 모 논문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아무리 쓴 저장물이라 하더라도 내 인용표시라도 해야 되는 거 일부든 일부라도 해야 되는 거일부라 음. 음. 그리고 지금 아마 이제 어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제 논문 이제 석사 박사 과정 대학원을 다니시면 이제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지 과마다 다르지만 보통 2학기 말이나 3학기 때 이제 지도교수를 선정해줍니다. 근데 어 정보력이 있는 분들은 저희한테도 어 입학할 때 1학기 때부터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즘에. 3학기 때 아무 생각 없이 학교 숙제만 조차다니 줘도 힘들 거예요. 대학원이 요즘 공부도 엄청 많이 되죠. 교수님들마다 클래스가 다 다른데 그래서 그 숙제도 못 주차가서 도와달라는 분도 많아요. 어려워요. 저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회과학 방법론 저도 오래 강의해봤는데 사회과학 방법론 뭐 무슨 통계 뭐또 모르겠는데 뭐딱 주제 하나 던져주면 교수님 이거 어떤 방법으로 분석해가 봐라 중간고사 막 내주잖아요. 그리고 어떤 교수님은 자기가 쓸 논문 주제 대충 바제 잡아서 중간고사 때 저도 이제 보통 그렇게 하는데, 선행연구 10배 정도 요약해서 되고,